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문화 강사 양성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아시안허브 최진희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어요. 다문화 소품 전문 온라인 쇼핑몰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다문화 강사 여러분들에게 필수라고 말했던 교구 제작. 교구 제작을 도대체 어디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살짝 아시안허브 쇼핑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문화 교구를 저렴하게 대여 또는 구입할 수 있다로 잡았습니다. 혹시 여러분 아시안허브 출판사 검색 한 번이라도 해보셨어요? 아시안허브는 정말 아시아의 다양한 동화책과 교재들을 제작하는 회사죠. 네, 아시안허브 출판사 모두몰이 있어요. 아시안허브 출판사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모두몰이 등장하고 이런 예쁜 홈페이지가 등장합니다. 이게 아시안허브 출판사 마크고요. 네, 모두몰 아시안허브 북스.모두.at입니다. 네, 들어오시면 스토어가 있어요. 스토어, 출판사 소개, 어떻게 하면 내가 책을 낼 수 있을까 소개도 하고 스토어를 클릭하면은 쇼핑몰입니다. 스토어에 들어왔더니 다양한 게 있어요. 이런 세계 전통가옥 8종, 3D 입체 퍼즐입니다. 이게 제가 검색해 봤더니 쿠팡보다 더 저렴하더라고요. 쿠팡 금액보다 더 저렴한 만들기 제품도 있고요. 또 동화책과 워크북이 세트로도 있어요. 요즘 학교에서 동화책 읽기 수업 많이 하는데요. 다문화 동화 읽기. 동화책을 그냥 읽어주면 사실 아이들이 기억하기도 어렵고 감흥이 없어요. 그래서 동화책과 워크북을 세트로 활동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동화책 한 권, 워크북 같이 했는데 단돈 8,100원입니다. 8,100원. 그리고 가면도 있고 지갑도 있고, 마트료시카 인형 만들기도 있네요. 일본, 이렇게 죽방울 놀이도 있고 청사초롱 만들기, 우두시계 만들기, 그것뿐만 아니라 의상도 대여하고 있어요. 이것은 네팔 의상이네요. 네팔 의상, 베트남 의상, 중국 의상, 굉장히 다양한 국가 의상이 다 있어요. 캄보디아 의상, 베트남, 라오스에서 가져온 예쁜 꽃핀. 이게 동남아시아에서 자스민 꽃 되게 예쁘죠. 꽃핀들 많은데 꽃핀, 꽃귀고리 이런 것들도 아시안허브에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의상은 대여할 수도 있고요. 소품은 구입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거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은 유튜브에서 아시안허브 온라인 쇼핑몰 검색하시면 우리 어여쁜 최지인 아나운서 아시죠? 최지인 아나운서가 홍보대사로서 이런 예쁜 쇼핑몰 홍보 광고 영상을 만들어줬어요. 광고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최지은 아나운서가 입고 있는 이 의상도 대여하고 있고요. 네, 이 모자도 대여 또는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문화 수업은 다른 수업도 모두 마찬가지지만 특히 일방적인 전달보다는 상호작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상호작용이 중요한 다문화 수업. 그래서 상호작용을 하기 위한 도구들도 많이 필요하죠. 그 도구들을 아시안허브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거고요. 다문화 수업은 제가 항상 이야기해요. 입과 몸과 마음을 다 동원하여 소통하자. 네, 소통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말로만 전달할 순 없고 내 몸으로 바디랭귀지로 내 마음의 표현으로 모든 것이 다 동원돼서 소통되는 그런 다문화 수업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나라의 다문화 수업은 뭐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안에 다양한 인종, 다양한 문화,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 되어 살아가고 있는 그런 다문화 모습들을 소개하는 수업이잖아요. 네, 그 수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철저한 준비 아시안허브와 함께 보시죠. 네. 다양한 문화, 하나된 마음, 아시안허브 기억해 주세요. 아시안허브 쇼핑몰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교육 준비를 해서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